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 분 설교하는 날이죠. 어, 지난주에 질문지를 통해서 살펴봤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매년마다 등골 브레이커라고 불리는 브랜드들이 하나 생깁니다. 올해는 톰 브라운이라고 하더라고요. 백만 원이 넘는 가디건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입고 싶어 한대요, 아이들이. 어, 뭐 꼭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학교에 가면 인싸템이라고 있죠. 아이들 사이 인기를 얻게 되는. 어, 뭐 아이들만 그럴까요? 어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싶어 할까요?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잘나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남들보다 좀 더 돋보이고 좀 잘나야겠다 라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져서라도. 십계명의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잘나기 위해서 남의 것도 빼앗아 올 수 있어요. 그거 많은 경우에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원래 인간은 무엇을 가져서 잘나 보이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잘난 거예요. 심지어 옷도 입고 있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럽지도 않았어요. 세상 모든 것들 앞에 당당했던 것이 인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귀가 찾아옵니다. 마귀 이놈의 특징이 있어요. 교만해요. 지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을 부추깁니다. 너도 잘난 존재가 되어야 하지 않겠니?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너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버려. 그래서 인간은 마귀의 말을 듣고요, 하나님을 버리죠. 더 당당해졌을까요? 아니요. 두려움이 생겼어요. 부끄러워진 거예요. 옷을 입었어요. 그때부터 인간은 자신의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가리기 위해서 강한 것으로, 그리고 남들이 가지 못한, 가지지 못한 것으로 자기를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자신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우니까 그것을 감추고 더 잘나 보이기 위해서요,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잘난 사람이에요? 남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지면 잘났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못하면 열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문제는 그렇게 잘나고자 하지만 인간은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고 영원한 지옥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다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이런 세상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어요. 예수님은 초라한 존재였고, 어, 가난했고, 뭐 공부도 못했고, 여러 가지 것들이 부족했지만 예수님은 늘 당당하셨어요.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셨고, 그리고 좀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쫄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높이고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 높이고 사니까 세상 어떤 모든 조건에서도 당당해지더라는 거예요. 더 많이 가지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남들이 없는, 남들이 가진 것 가지려고 하지 않았고 남들에게 없는 것을 가지기 위해서도 난리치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만 높이고 사셨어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당당하고 멋지게 사는 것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사는 것이다. 하나님을 높이고 살기 위해서 내가 도와줄 테니 나에게 나오라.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떤 조건과 상황 속에 우울하거나 초라하게 느꼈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기만 당당해졌어요. 무엇을 더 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고 멋지게 살 수 있었어요. 우리의 삶이 참 폼나고 멋지고 잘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요, 남들이 가지지 못한 어떤 인사템을 가지고 남들이 가지지 못한 어떤 옷, 뭐 톰브라운 이런 것을 가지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먹고 더 화려한 옷을 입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세요. 예수님과 함께 하세요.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예수님, 예수님 내 마음에 자신감이 되어주세요. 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지기 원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세상 모든 것에서부터 당당하게 될 거예요. 나를 높이고자 하는 교만에서 벗어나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높이고자 하는 겸손으로 사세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존귀한 자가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멋진 자가 되는 그런 복된 우리 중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일주일 행복하시고 주일날 뵙겠습니다. 안녕.